실용 외교의 측면도 있지만 또 시민사회 단체에서는 과거사 문제를 정부가 제대로 입장을 밝히지 않아서 이게 과연 어떤 외교의 방향이냐 이런 비판의 목소리도 좀 들리는 것 같아요.
그 비판은 좀 수용을 해야 되는 측면이 있죠. 저희도 위안부 문제나 그다음에 강제동원 제삼자 변제 방식 이런 부분들은 정말 잘못된 부분이죠. 그 부분을 애초에 박근혜 정권이나 혹은 윤석열 정권에서 일방적으로 합의하지 않았더라면 애초에 이 사안도 벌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그렇죠.
네.
네.
애초에 합의가 없었다면 일이
네.
네.
벌어지지 않을 텐데
그렇죠.
네.
이 일을 벌려놓은 사람들은 다 따로 있고 왜
그렇죠.
네.
책임은 이재명 대통령에게 다 묻는가.
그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그 과거사 문제를 애초에 덮겠다라는 이야기를 한 것도 아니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요미우리 신문에다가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일본의 과거사 문제에 대해서 일본이 제대로 사과를 해야 된다.
그렇죠.
그리고 앞으로 계속적으로 일, 어, 일관되게 사과를 해야 된다라는 식의
그렇죠.
네.
이야기를 하셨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도 과거사 문제를 아예 덮어두고 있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이번 한일 정상회담의 경우 단순히 과거사 문제를 떠나서 우리가 앞으로 협력해야 되는
네.
그렇죠.
부분들, 특히나 트럼프의 그런 관세 협상이나 이런 부분들을 대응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좀 협력적인 차원을 먼저 이야기한 것이다.